네, 지금 악마의 카드가 나왔는데, 자, 선생님, 지금 이 시간은 연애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연애운 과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 연애운 좀 알려주시죠.
네.
이건 타로로 보는 건가요?
네. 재미로 보십시오.
네, 재미로 보겠습니다.
네. 타로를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네.
예, 타로를 한번 봐주십시오. 타로가 잠깐만요. 이 타로가 몇 가지, 한 네 가지가 있나요?
네, 지금 오늘 쓸 거는 네 가지고요.
네 가지고 잠깐만요.
예.
여기 보면은 타로 클럽 이렇게 써있는데 요게 어디서, 우리나라 건 아니죠?
네, 다 수입품입니다.
아, 수입인데 뭐 유럽 쪽입니까? 아니면 미국 쪽입니까?
아마 미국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미국에서 수입해온 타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타로. 요새 또 많이 타로 보지 않습니까? 잠깐만요. 뭐 우리 포카 치나요?
<laughs> 카드 모양이 좀 비슷합니다.
<laughs> 아, 비슷하죠?
네.
네, 이게 치는 것도 비슷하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세 장을 뽑아 주십시오.
아, 세 장을 뽑으면 됩니까?
네.
아무거나요?
네, 펴지 마시고요.
네, 피지 말고요.
네.
자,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네. 편안하게 뽑으십시오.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그냥 생각하지 말고.
네.
자, 세 개 뽑았습니다.
네.
자, 선생님, 이 세 장을 뽑는 이유가 뭘까요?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네.
제일 이제 통용되는 이유는 과거, 현재, 미래로서 시간의 어떤 연애적인 흐름을 보려고 세 장을 뽑는 겁니다.
네. 아, 과거, 현재, 미래라고요?
현재, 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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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딱 맞네요. 그죠? 그럼 먼저 과거부터 봐야 되겠죠?
근데 이게 과거, 현재, 미래를 갖다가 하나의 어떤 스토리텔링으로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일단은 카드를 다 펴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자, 피고요. 잠깐만요. 이게 무슨 그림이야?
네. 데카메론 카드라고 하는데요.
네.
보통 이제 성인 19금 성인 타로지만
오.
연애점을 볼 때 많이 쓰는 타로입니다.
야한 게 좀 있는 것 같은.
네, 좀 많이 야합니다.
많이 합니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쭉 보여주시죠. 제가 모르니까요.
네, 지금 카드를 펼쳤는데요.
네네.
어떤 만나는 대상이 있느냐, 또 만난 대상이 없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많이 달라지는데요.
네.
지금은 그냥 재미삼아 보는 거니까 대상이 없이 내가 그냥 연애 운적인 측면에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보면은요, 우리 나도야 씨의 그 연애적인 성향은 굉장히 여자를 좀 당황스럽게 만드는 성향이 좀 있으세요.
예. 네.
네.
<laughs> 잠깐만요. 그게 뭔 얘기예요, 그게. 여자를 당황스럽게 한다.
여자분이 예, 네네. 그러니까 나는 어떤 그 장난이고 재미를 위해서 하는 행동이지만은 상대방 여자 입장에서는 좀 많이 당황할 수가 있죠.
네. 네. 아, 그게.
네, 네네, 네네.
아, 뭐 이런 새끼 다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 어떤 연애적인 패턴이 일단 보이고요.
네. 네.
두 번째는
<laughs> 네.
어, 아, 이런 말씀 좀 그냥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게요.
네, 솔직하게, 예, 솔직한 게 또 어떤 모티브니까.
네.
네.
제가 지금 그 가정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네네, 가정 있죠. 굉장히 강하죠.
네, 있습니다.
<laughs> 네.
있는데 내 거는 안 버리고 만나려고 하는 심리가 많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예, 내 거를 안 버린다는 거는 뭐, 네, 그렇습니다.
이기적인, 네. 음. 가정을 깨고 싶지 않은. 그렇죠.
예, 이혼을 하거나
음.
뭐 처자식을 버리면서까지 어떤 대상을 만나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고 맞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 거를 기본적으로 놓지 않으면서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네, 네, 마음뿐이죠.
네. 음. 강한데 그냥 마음뿐이죠. 저도. 예, 예. 뭐 네, 실행은 진짜 옮기지 못하죠.
네, 재미로 보는 거니까요. 네, 네, 네.
저도. 그러면 안 되고요. 네.
세 번째 카드는 굉장히 재밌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네.
여자로 하여금 어떤 그 기대나 그 어떤 그 호기심을 많이 불러일으키는 사주 유형입니다.
네. 음.
아니, 그러니까 그 타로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타로적으로 예.
아, 그래요? 호기심을 많이 불러일으킨다.
네네. 호기심을 많이 불러일으키는데 여자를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어떻게 보면은 예, 조금
어. 음. 네. 대처를 한다. 음. 아.
느끼할 정도로 <laughs> 느물느물하게 여자를 갖다가 다룰 수 있는 힘은 있는데요.
네. 네.
여자로 하여금 어찌됐건 간에 여자로 하여금 굉장히 큰 기대를 만들거나 호기심을 많이 자극시키는 그런 유형으로서 어떻게 보면 좀 선수과입니다.
음. 아, 선수과다.
타로적, 예, 선수적인 타로가 나왔습니다. 네.
아, 그게 이제 예전에 맞는 게 제가 20대 때만 해도 거의 요일별로 여자들을 만났기 때문에 아, 그래.
네. 네. 아, 그러셨습니까. 얼굴도 잘생기셔서.
아유, 살이 많이 쪄가지고 이제 뭐 근심살, 그다음에 뭐 빗살, 뭐 이런 거 살들 턱에 많이 붙더라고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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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 얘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연애운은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연애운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